어서 나오세요. 아, 네. 인사드리고. 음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. 트로트 가수 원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뭐, 그 거리가 얼마 되지도 않는데 뛰어서 나와.
너무 보고 싶어서요.
그런가? 그래. 하여튼 오늘 이 시간 정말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또 관광객 여러분들, 외국인도 또 많이 오셨어요.
네.
일단 노래 한 곡을 먼저 보내드리고 그다음에 이야기를 나누죠.
그럴까요?
자, 어떤 노래입니까?
제 노래 아시나요?
어, 신곡 새로 나온 거.
네.
제목은 사랑꾼.
사랑꾼입니다.
조선의 사랑꾼에서 그 사랑꾼을 노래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이럴 때 응원의 박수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갑시다.
같이 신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아! 하면은 깜짝이야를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시겠어요? 환! 제가 아 하면 깜짝이야. 아. 인형이 말을 하네, 다가오네, 나를 향해 웃어주네. 다시 한번. 아. 첫눈에 반했나봐, 취했나봐, 이슬 같은 이 눈빛에 널 향한 이 마음에 유턴은 없어. 끝까지 가는 거야. 하늘의 별도 달도 오빠가 따줄게. 사랑꾼 달려간다, 너만의 사랑꾼. 널 향한 이 맘에 유턴은 없어. 끝까지 가는 거야. 너만의 사랑꾼, 영원한 사랑꾼, 내 사랑 슛 들어간다. 우! 박수! 너무 보고 싶었어요, 울산 여러분들. 다시 한번 갑니다. 아! 얼굴에 티가 나요, 우리 티가 눈이 부셔 볼 수 없어. 아, 깜짝이야. 잊었던 내 마음에 작은 불씨 널 향해 타오르네. 널 향한 이 마음에 유턴은 없어. 끝까지 가는 거야.
하늘의 별도 달도 아빠가 따줄게. 사랑꾼 달려간다 너만의 사랑꾼. 널 향한 이 맘에 유턴은 없어. 끝까지 가는 거야. 너만의 사랑꾼 영원한 사랑꾼 내 사랑 슛 들어간다. 너만의 사랑꾼 영원한 사랑꾼 내 사랑 슛 들어간다. 예! 후! 여러분, 제 신곡 사랑꾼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야, 이 박수 소리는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보내드리는 이 박수 소리는 잘했다라는 박수 소리도 있지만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박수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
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맞지요? 네.
감사합니다.
응원의 박수니만큼 더욱더 열심히 하고.
네.
오늘 뭐 누구랑 같이 오셨다고? 어.
어, 예, 제가 사, 사랑, 사랑, 아니 말이 약 사,
야, 나 나와 뭘 거기 앉아있니? 수민아, 나와서 인사드리고 어르신들한테 다 여기 계신 분들이 부모님이나 마찬가지야.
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, 예. <laughs> 여러분, 제 부속품입니다. <laughs> 인사드려. 어. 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용식 씨의 유전자가 흐르고 있는 외동딸 이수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참 이 딸을 남들은 십 개월 만에 일 년 만에 탁탁 하나씩 정말 잘 낳는데 나는 팔 년 동안 제작 기간이 길어가지고 참 너무나 외롭고 속상했는데 이렇게 조그만 게 태어나가지고 이 아빠의 마음을 흐뭇하게 해주는 딸 이수민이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왔는데 짝을 하나 데리고 와서 여러분께 노래까지 보내주니까 저는 행복합니다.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.
제 짝을 데려온 것도 맞지만 아빠의 파트너를 데려온 거예요.
예. 그러니까 집에 아빠 하나만 있으면 됐지 무슨 오빠가 나타나가지고 두, 두 빠를 갖다가 어쩌고 저쩌고 복잡해 죽겠어 좌우지간.
오빠 많이 사랑해주세요.
음. 아유 참.
감사합니다.
하여튼 요즘 수민이의 잔소리 꼭꼭 씹어 먹어라, 많이 먹지 마라, 뭐 기름기 있는 건 피해라, 잔소리가 너무 심한데 그 잔소리를 알고 보니까 보약으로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오 킬로그램 뺐는데 여러분 지금 여기 계신 따님들 계시면 아빠한테 엄마한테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네. 자, 그렇다면은 우리 저 원혁이하고 나하고 그 미스터 트롯 투에서 그 노래 했던 거 그걸 뭐라고요?
벌써 벌써 외치고 계세요.
파트너 파트너 한 곡을 할 테니까 너 좀 여기서 댄스 좀 해라. 응, 댄스. 알았지?
파트너끼리 쳐요.
야, 막 이 춤추는 걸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.
수민이 춤추는 거 보고 싶으세요?
자, 파트너 갑니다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마치 파트너야.